아, 오빠, 저 안 하면 안 돼요?
아니, 이 여자가 지금 장난하나 지금.
형, 왜 그래? 뭐가?
아니, 썸네일 어그로 끌자고 자기 볼에 여자 둘이 뽀뽀하는 거 찍재요. 그래서 신용만 하자 했더니 안 된다고.
아니, 그러면은 썸네일에 키스하는 신용만 하고 실제로는 안 하겠다는 거야? 어? 그건 우리 시청자들에 대한 기만행위야. 우리 구독자가 8만이야. 1년 동안 8만이라고. 그 말은 즉슨 우리 가족이야. 패밀리라고. 우리 패밀리를 네가 실망시켜도 되겠니?
오빠 왜 나한테는 안 물어봐요? 나도 뽀뽀하기 싫은데.
효영아, 너 지난번에도 했잖아. 어? 너 베테랑이잖아. 그냥 큐 하면 바로 그냥 주둥이 갖다 대. 이씨.
나도 하기 싫은데 어이없네.
아, 나 이 여자들이 지금 영화 찍다가 키스씬 있으면은 작품하다가 이거 씨 도망갈 여자들이네.
아,
그래가지고 배우로서 성공할 수 있겠어?
영화면 괜찮지. 여기서 이러면 삼류 저질이죠.
그지? 나도 저번에 뽀뽀했다가 완전 망신당했다니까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그러면 저희 이렇게 합시다.
아, 나 이씨.
저희가 예재형님 관련해서 간단한 퀴즈를 내가지고 여성분들이 맞추시면 뽀뽀하는 신용만 하고 틀리면 진짜 키스하고 이렇게 가시죠.
퀴즈요? 어려운 거 아니에요?
일부러 어렵게 낼 거죠.
아니. 진짜 쉽게 OX 퀴즈로 갈게요. 그리고 세 문제를 내가지고 한 번이라도 맞추시면 여성분들이 그냥 이긴 걸로 할게요.
야, 박 PD! 지금 씨발 OX 퀴즈가 지금 확률이 50%인데 한 문제 맞추면은 내가 이길 확률이 아예 없는 거 아니야, 이씨.
왜 이렇게 화를 내, 씨.
좋아요, 할게요.
야, 그냥 해, 그냥 해. 야,
이것들 봐라. 아, 나 씨.
네, 그러면 퀴즈 갈게요. 세 문제 다 틀리면 뽀뽀 하시는 거예요. 네.
디키스로 해, 내가 이기면은.
자, 문제 나갑니다. 문제 1번. 예재형은 2004년에 영화에 출연한 적이 있는 영화배우다.
아, 이건 X지. 뭔 영화야.
그지, 그지?
어.
그 웃찾사가 데뷔 아닌가? 이거 X야, X.
땡!
디키스다.
정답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.
디키스야.
자, 문제 2번.
디키스야!
배우예요?
<laughs> 문제 2번. 예재형은 영화배우 송강호와 같은 영화에 출연한 적이 있다.
아, 이건 X지.
에이, 말도 안 돼. 송강호 씨가 얼마나 대배우인데 이거 완전 X지. 말도 안 돼.
X요?
네, X요.
땡! 자, 두 문제 틀리셨습니다.
혀 넣는 거야.
아, 혀 넣는 거. 예. 아, 저 개 같은 놈 저거.
어? 너희들 중코에서 왕게임 많이 해봤지?
아,
어?
문제 3. 예재형은 영화에서 똥을 싼 적이 있다.
아, 이건 완전 X지.
X인가? 아, 그래도 미친놈인데 가능하지 않을까?
아니, 아무리 미친놈이어도 송강호 배우님 앞에서 똥을 싸겠어, 진짜로?
아, 맞아, 맞아. 그 송강호 배우님이랑 같이 찍었다고 했으니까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오.
X!
땡!
야!
야!
디키스!
디키스!
디키스! 디키스!
디키스!
자,
키스! 딥키스!
내가 이긴 거야.
아, 이건 사기지! 증거 있어요, 증거?
야, 박 PD 증거자료 보여줘.
예, 바로 갖고 오겠습니다, 형님. 자, 포털에 효자동 이발사 검색하시면요. 예, 여기 뭐 송강호 배우님 나오시고 2004년 영화죠. 그리고 예, 여기 보면 조연에는 형님이 없는데 요 단역에 이렇게 단역도 이렇게 더보기를 꼭 눌러주셔야 돼. 더보기를 눌러서 이제 자, 예재형 있죠? 예재형 북한 특수부대원 2역.
야야야야, 그 똥 싸는 거는 넷플릭스 들어가 봐.
어? 넷플릭스?
어, 넷플릭스 가서 똥 싸는 거 보여줘.
네, 넷플릭스에서 똥 싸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효자동 이발사 보면 이 새끼야, 이거 총 들고 있는 놈. 예, 급하다고 하는 거 요거 예재형이죠. 다들 이제 공비들이 대변을 꾸지직 눕고 있죠. 여기서 여기 예재형, 요거 방금 보셨죠? 똥 싸고 있는 거. 영화에서 똥을 싼 적이 있다.
야, 자 빨리 양쪽 볼에 키스해.
아, 진짜 뭐.
와, 와, 저거 신고해야 되는데 저 새끼 저거.
아, 빨리 해. 빨리 해. 내가 이겼잖아.
와, 아니 민사야 형사야 이거 뭘로 신고해야 되냐 저거.
아.
저 쓰레기 같은 새끼 저거.
빨리 해.
와, 또 키스하네 저거. 와, 잠깐만, 근데 형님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재미가 없는 것 같아.
뭔 개소리야 이씨.
그냥 아니 그냥 여자분들이 양쪽에서 이 쌍싸대기 때리는 걸로 하자.
뭔 소리야?
그게 더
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. 이제 컷, 컷. 그걸로 가자.
아씨, 야, 내가 게임에서 이겼는데 이게 뭐 개 같은 스토리야 이씨. 아, 나 씨. 아우, 왜 또 때려?
자, 질서정연하게 줄 서주세요.
아씨.
약했어. 한 대 더.
아씨.
도환이 한 대 더.
아, 손이 왜 이렇게 커 이거?
아, 저 새끼
아, 씨.
줄 서서 싸대기 맞네. 자, 도환이 질서정연하게.
아니 뭐야? 아씨. 아, 씨.
자.
야, 이씨.
<laughs>